불규칙한 식습관이랑 불규칙한 <laughs> 생활 패턴 때문에 이제 살이 급격하게 많이 찌게 됐고, 안녕하세요. 28살 이인영입니다. 저는 대학병원 간호사로 근무하고 있고, 그러면서 3교대를 하다 보니까 불규칙한 식습관이랑 불규칙한 <laughs> 생활 패턴 때문에 이제 살이 급격하게 많이 찌게 됐고, 혼자 이제 운동을 시작해보자 했는데 잘 안 되기도 했고, 조금 빠지고 나면 크게 요요가 심하게 오고 해서 이제 혼자 다이어트는 무리다 싶어서 이제 유준쌤을 찾아가게 되었습니다. 제가 옷을 좋아하는 편인데 제가 원하는 옷을 입으려면 제가 원하는 몸매에 맞게끔 옷을 맞춰 입어야 되는데 살이 급격하게 찌다 보니까 그런 느낌도 안 살고, 제가 거울을 보게 되면은 좀 스트레스 받고, 스트레스를 받으면은 또 저는 또 먹는 걸로 푸는 편이어가지고 또 그만큼 살이 찌고, 그래서 너무 힘들었고 좀 조금만 움직여도 체력적으로 힘이 들다 보니까 이제 다이어트의 필요성을 느끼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유준쌤을 처음 만났을 때는 제가 62kg이었고 마지막에는 56kg까지 감량을 해서 총 6kg를 감량하게 되었습니다. 6kg를 감량하고 나니까 일단 자신감이 생기게 되었고요. 그로 인해서 이제 거울을 볼 때마다 제 모습이 너무 예뻐 보이고 제가 원하는 스타일의 옷들을 마음대로 이제 입을 수 있어서 더 매일매일 아침이 행복했고, 그리고 그로 인해서 좀 자연스럽게 바디 프로필까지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살이 빠져서 좋은 점도 있지만 일단 전반적인 생활 습관이 저에게 딱 맞게 바뀌고 있어서 제가 3교대를 하면서 좀 몸도 많이 피곤했는데 피로도도 좀 적어진 편이었고, 뭐 쉬는 시간 이런 날에도 취미 생활을 할 수 있는 체력 정도까지 생겨가지고 저의 삶이 좀 향상된 기분이 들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저도 PT를 150회 이상 정도로 많이 받아봤었는데 그럴 때마다 크게 달라점을 못 느꼈고 거의 비슷비슷한 식단 그리고 비슷비슷한 운동 패턴으로만 이제 수업을 받아가지고 효과를 보지 못했었고, 유준쌤을 만나게 돼서는 유준쌤이 간호사인 저에게 맞는 3교대에 맞는 식단과 생활 습관 그리고 운동까지 가르쳐주면서 매일 혈당을 측정하고 식단을 작성하고 하면서 내 몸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졌고 자연스럽게 다이어트도 혼자 할 수 있겠다라는 자신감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 인생에 자신감 넘치는 삶을 만들어주신 유준쌤께 너무 감사드립니다.